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한 사람의 주주로서 오늘 이렇게 음봉으로 다 밀려버리는 우리 주가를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옆에서 미국 나스닥에서 에스엠알 관련주 폭등해가지고 우리 이제 좀 가나 싶었더니 결국에 주가 사천 원, 우리 지난 구월달 고점도 못 넘어가고 다 찍어 눌렸습니다. 자, 거기다가 여러분들 지금 우리 주가 결국 지난번 구월달에도 왜 사천 원 가가지고 떨어졌습니까? 잘 올라가다가 왜 갑자기 꼬꾸라졌습니까? 지금 대한민국 민주당 정부에서 뭐를 안 하겠다고 해요. 원전 안 하고 재생에너지 한다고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자, 그 지금 상황 종합해보면 우리 지금 주가는요, 제대로 된 반등조차도 나오지 않고 있고 저항대 뚫어내지 못하고 있고, 거기다가 지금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사실상 탈원전에 가까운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자리 이거 정말로 올라갈 수 있는 거 맞습니까? 지금 자리가 못 올라가고 떨어질 자리라면 지금 사천백 원이라도 받고 팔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감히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하시는 그런 마음, 우리가 겪고 있는 이런 상황 언제나 똑같은지 아세요? 우리 유월달 대선 때나 똑같아요. 우리가 이미 세 달 전에 똑같은 자리를 한번 겪어봤어요. 왜 똑같습니까? 여러분 지금 보시는 차트, 우리 오월달, 유월달 대통령 선거했을 때 그 당시에요. 이때 사람들 똑같은 얘기했습니다. 자, 이때 주가 천오백 원짜리가 바닥 잡고서 거의 뭐 이천육백 원까지 꽤 많이 반등이 나왔어요. 그런데 주가 어떻게 됩니까? 올라갈만 하면 떨어지고 이천육백 원만 넘어갈라 하면 떨어져. 왜? 이 당시에 이천육백 원이 어떤 자리였습니까? 전고점 매물대였어요. 그죠? 작년 전고점 매물대 맞고 떨어지잖아. 거기다가 사람들이 다 무슨 말했냐? 거봐라, 민주당에서 정권 잡으니까 주가 못 가지 않느냐. 지금 민주당에서 지난번 문재인 때처럼 탈원전 하겠다고 할 게 뻔한데 민주당이 대통령 선전됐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됐는데 원전주 투자하는 게 맞느냐. 지금이나 똑같은 얘기 사람들이 했어요. 저항 때도 맞고 반등도 못하고 지금 돌아가는 상황도 민주당이 정권 잡았으니까 원전주 못 간다는 거죠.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래도 유월 달에 주가 잘만 갔어요. 왜 올라갔습니까? 민주당이 지금 여러분들 정확히는요, 뭐를 안 하겠다는 거예요. 대규모 원전을 안 하겠다는 거고 국내에서 원전을 안 하겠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지난 유월 달에 국내에서 원전 수주해가지고 올라간 거 아니잖아요. 왜 올라갔어요? 에스엠알 터지고 체코 원전 대박 나가지고 올라간 거예요. 여러분 다시 말해서 우리 지금 주가도 민주당에서 뭐 저런 얘기 한다고 주가 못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어차피 우리의 모멘텀은 어디에 달려 있습니까? 그래서 차기 원전으로 우리 기술이 지금 문재인 오 년을 겪고 나서 사 년 전부터 그래서, 그래서 에스엠알 개발하는 거예요. 왜? 대규모 원전이 아니라 소형 모듈러 원전을 개발하고 있는 겁니다. 정권 바뀌면은 이 난리 칠 거 뻔하니까. 그래서 이미 우리는 사 년 전부터 에스엠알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주가가 앞으로 올라가려면 이제 뭐가 나와줘야 됩니까? 에스엠알 호재가 나와주던가 미국에서 유럽에서 원전 수주를 체코 원전 후속 재료를 따내던가. 자, 실제로 지금 산업부에서 손 놓고 있지 않습니다. 지난번에 파리 가가지고 오이시디 회원국들 앞에서 이제 에스엠알 홍보도 한 적이 있고요. 자, 지난주에 이제 웨스팅하우스와 워크숍도 진행했습니다. 자, 이 모든 게 다 무엇으로 이어지는 과정입니까? 체코 원전의 후속 해외 원전 수주로 이어지는 과정입니다. 다만 우리는 여전히 돌고 돌아서 제자리 걸음입니다. 왜? 우리 결국 뭐를 몰라요. 그래서 웨스팅하우스랑 만났다고 오이시디에서 에스엠알 얘기했다고 무조건 원전 수주 따냅니까? 우린 결국에 뭐를 몰라서 답답한 겁니까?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지 후속 호재가 뭐가 터질지 정보가 없어가지고 답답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감히 한 말씀 올립니다. 우리가 정보가 없어서 답답하다면은 뭐를 하면 돼요? 그 정보를 알고서 올라가기 전에 미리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간 우리가 속된 말로 세력이라고 부르는 우리 기술의 큰 손들, 이 세력들을 따라가면은 우리도 뭘 할 수 있다는 겁니까? 싸게 사서 고점에서 떨어지기 전에 제값 받고 팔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일단 딱 두 가지 기억해 주시겠습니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입니다. 우리 기술은 지금 같은 역사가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올해까지 말입니다. 결국에 여러분들 우리는 뭐를 할 줄 알아야 돈을 법니까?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돈을 법니다. 올라가기 전에 바닥에서 잡아가지고 떨어지기 전에 고점에서 팔고 나가야 제대로 수익 볼 수 있어요. 같은 역사가 우리 지난번 사월달, 칠월달에도 반복이 되고 있고요. 세력이 매집했습니다. 그 자리가 노란색 화살표죠. 그 세력이 팔고 나간 자리가 파란색 화살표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자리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죠? 지난번에 팔고 나간 세력이 바닥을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자리 비록 올라가다가 저항대 맞았습니다. 민주당이 정권 잡았습니다. 유월달하고 똑같잖아요. 세력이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은 고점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 더 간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바닥에서 매집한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는 더 올라간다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똑같은 논리로 지난주 정확히 일주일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구월 십오일이 어떤 날이었습니까? 지난주 월요일날 우리 주가 어땠습니까? 우리 전저점이잖아요. 우리 이십일선 깨는 바로 그날이잖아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절대로 뭐를 하지 말라 말씀드렸죠. 눈에 보이는 차트 캔들만 가지고 판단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일주일 전 영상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거 한마디만 더 하고 마칠게요. 그러니 지금 자리 삼천팔백 원 이 자리가 정말로 팔고 나갈 자리 맞습니까? 오히려 샀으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닙니다. 여러분들께 이번에도 결과로 증명하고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겠습니까? 전 여러분들 지금 자리도 똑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록 음봉 찍어 눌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사천백오 원이라는 지금 가격이 정말로 팔고 나간 자리 맞습니까? 우리가 지난주 자리나 지금 자리나 다를 게 뭐예요? 삼천팔백 원 하던 시절이나 지금 사천백 원 하던 시절이나 똑같은 주가입니다. 왜요? 세력이 바닥 잡아가지고 올려놨어요. 세력이 안 팔았죠. 고점 안 나왔습니다. 우린 지금 떨어지는 중이 아니라 올라가는 중이라 사실 여러분들 명심하십시오. 세력이 바닥 잡으면 그날부터 주가는 올라갑니다. 언제까지요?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 이제 지금 자리에서 뭐만 조심하면 되는 겁니까? 이 세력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만 조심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 여러분들 지난번 칠월 달에 했던 것처럼 제가 받고 고점에서 파실 수 있게 도와드려야죠. 만약에 지금 자리, 만약에 세력이 이번 구월달, 시월달에 추석 전에 팔고 나가는 타점이 나오잖아요. 여러분들께 그 타점 제가 문자로, 핸드폰 문자로 실시간으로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지난번 칠월달에 오천 원에서 제때 못 팔아가지고 지금까지 고생하셨다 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여러분들께 요거 한마디 꼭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잘못 아닙니다. 다만 우리 다음번 타점에서는요, 꼭 떨어지기 전에 세력이랑 같이 제가 받고 팝시다. 파란색 화살표 나오면 거기서부터 주가 떨어지니까 우리 다음번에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 나오면은 거기서 다 팔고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 가자고요. 만약 여러분들 혼자서 구분하기 어렵다 하시면 위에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방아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넣어주시겠습니까? 저 믿고 방아라고 보내주신 여러분들께 어디 가서 팔아야 되는지 지난번 칠월달처럼 세력들 팔고 나가는 타점 똑같이 알려드립니다. 실시간 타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우리 이번 명절 떡값 제대로 챙겨가자고요. 자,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무엇을 더 설명드릴 거냐? 자, 그래서 세력이 지금 안 팔았으니까 고점이 아니라는 거, 여기까지는 여러분들께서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런데 여전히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 이 세력이 언제 팔고 나갈 줄 알고 뭐 영원히 들고 있습니까? 뭐를 따져봐야 돼요? 이 세력들이 주가를 얼마나 더 들어 올릴 건지 목표가에 대한 설명을 드려야겠죠. 자, 여러분들께 영상 뒷부분에서 이어서 마저 설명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 먼저 무엇을 먼저 알려드릴 거냐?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하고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세력들 어떻게 상대해왔는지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나서 여러분들께 이어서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도 마저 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뒤에 이어지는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우리 당장 시월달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 관점마저 들어보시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십삼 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받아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임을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우리기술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전 여러분들에게 앞서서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우리 기술이라는 이 앞으로 잘 될 이 원전주를 싸게 사서 떨어지기 전에 비싸게 팔 수 있는지 그 기준을 말씀드렸죠. 세력이 매집한 자리와 매도한 자리 두 가지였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기준에 대해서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 머리 위에 떠있는 이 검은색 선, 이 검은색 선이 바로 세력의 목표가입니다. 항상 우리 주가는요, 이거 지금 작년 차트입니다. 작년에 우리 주가 천오백 원 할 때도 똑같습니다. 세력이 매집하면 주가 어떻게 됩니까? 목표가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감으로써 마무리됩니다. 세력이 매집했습니다. 목표가 올라가서 팔고 나감으로써 마무리됩니다. 똑같은 역사가 지난번 대선 때도 같은 역사가 반복이 되었죠. 세력이 매집했습니다. 목표가 검은색 선 넘어가서 목표가 넘어가서 세력이 팔고 나감으로써 마무리가 되었죠. 자, 그럼 여러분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세력의 다음 목표가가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육천 원 살짝 위에 대략적으로 육천이백 원 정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의미죠? 지금 세력이 어디까지 주가를 올리겠다고 합니까? 육천이백 원까지요. 전고점 넘어가는 시세를 이번 시월 달에 다시 들어 올려 놓겠다고 시그널을 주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자리 세력이 팔고 나가지도 않았고요. 목표가 육천 원 근처도 안 왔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천백 원 이 자리에서 이 바닥에서 헐값 받고 팔 이유 있습니까? 팔더라도 제값은 받아가야죠. 전고점 넘기겠다고 하는데 들고 계셨다가 팔더라도 세력이랑 같이 제값은 받고 팔자는 겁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 우리가 한 가지 변수가 있죠. 그러면 가만히 들고 있다가 그냥 육천 원 가서 팔면 됩니까? 물론 그래도 오십 퍼센트 수익은 보실 건데 우리가 유월 달에 뭐를 겪어봤습니까? 세력의 목표가 검은색 선을 넘어가는 걸 겪어봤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 지금 주가도 얼마든지 뭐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까? 세력들이 목표가를 넘겨서 육천 원 위로 더 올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잠정적인 최종 목표가 팔천 원 잡으세요. 왜 팔천 원입니까? 지난번 세력들이 칠월 달에 시그널을 줬어요. 팔고 나가면서 다음번에 주가 올릴 때 팔천 원까지 올리겠다라고 시그널을 줬기 때문입니다. 그 다시 말해서 지금 자리에서 두 배까지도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지금 자리 정말로 팔고 나간 자리 맞습니까? 우리 팔더라도 시세는 바꿔갑시다. 우리 기술 좋은 기업이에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기업도 바닥과 고점을 잡을 줄 알아야 제대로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세력이 팔고 나가는 이런 타점들 구분하는 게 어렵다, 지금 자리 금방이라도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불안해서 못 들고 있겠다 하시는 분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겠습니까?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로 세력이 팔고 나갈 때 그 실시간 타점 여러분들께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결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정말로 이번 자리 전고점 넘어가는지 육천 원 넘어가는지 여러분들 눈으로 구독 한번 해주시고 직접 확인해 주시기 원합니다. 필요하다면 타점을 보내들어서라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 유튜브가 잘 되죠. 그게 유튜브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올립니다. 그래서 한 가지만 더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혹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십니까? 또는 나는 우리 기술이 아니라 다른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위에 제 연락처로 똑같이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되 밑에 본인이 궁금하신 내용을 따로 기재해서 문자 한 통 넣어두시면은 제가 오늘 저녁 중에 일일이 확인해 두겠습니다. 저는 유튜브로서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제가 할 수 있는 최선 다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저를 최대한 이용하십시오. 타점은 타점이고 수익도 수익이지만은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스트레스 덜 받고 매매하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은 문자 한 통 넣어두시고요. 여기까지 보신 여러분들께만 말씀드렸습니다. 영상을 앞에만 보고 뒤에는 안 보시는 분들은 아마 이런 게 있는지도 모를 겁니다. 그래서 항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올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